왔냐? 잘 왔어. 상대가 어떤 사람인지 확실히 알 수 있는 방법, 뭐 소개팅에서 만난 사람이든 썸 타는 사람이든 뭐 좀 사귄 지 이제 한 몇 달 된 사람이든 음, 좀 더 오래 만난 사람이든 뭐 아무튼 그게 누구든지 간에, 첫째, 그 사람의 친구를 만나라. 한두 명이 아니라 최대한 많이 만나라. 친구는 얼굴이 틀리고 학력이 틀리고 성격이 틀릴 수 있지만 반드시 비슷한 것이 있다. 공통 분모가 있다. 어, 도라이는 도라이들끼리 만난다. 도라이는 절대 도라이가 아닌 사람을 만날 수가 없다. 알았지? 어, 숨길 수가 없어. 그 친구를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일지 알 수가 있어. 가령 나, 내 친구들이 어떻게 했어? 응? 잘생긴 애도 있고 못생긴 애도 있고 술을 아예 못 먹는 사람도 있고 술을 잘 먹는 사람도 있고, 그렇지? 다 틀려. 그런데 공통분모가 있어. 비슷한 것이 있어. 뭐냐? 자유로운 것을 좋아하고 낭만이 있고 의리가 있고 사람을 좋아하고 어, 이런 게 공통분모야. 그래서 친구가 되는 거야. 알았지? 그래서 한두 명이 아니라 여러 명의 친구를 만나다. 그게 밥 먹는 자리든 어떤 모임이든 쫙 가봐. 그러면 딱 알 수 있어. 아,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. 알았지? 둘째, 그 사람의 가족을 만나라. 한두 명이 아니라 대부분을 만나봐라. 할 수만 있다면. 할 수만 있다면. 그 가족을 만나면 우린 그 사람이 어떤지 다 알 수 있어. 그 아빠가 하는 말과 행동과 그 엄마의 하는 말과 행동과 사람을 대하는 모습과 전화통화하는 또 그 엄마 아빠가 다른 사람하고 전화하는 통화하는 모습, 응? 밥 먹는 모습, 우린 그런 것을 통해서 아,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일 것이다 다 알 수 있어. 알았지? 이것이 상대를 최단 시간 알아내는 가장 현명하고 나이스한 방법이다. 이러한 과정을 거치지 않고 결혼해서 작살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. 결혼하고 나니 알게 되었어요.
그딴 소리 하지 마. 미안 미안. 파리채를 <laughs> 때릴 타이밍이 아닌 것, 아닐 수도 있었는데 이런 애들이 많거든. 바보 천치 같은. 친구도 안 만나보고 그 집 언, 언니, 오빠, 엄마, 아빠, 할머니 뭐 뭐 뭐 이걸, 이걸 안 모르고 안 만나고 막상 해보니 이게 도라이지 구석이야. 엄마는 아빠한테 사랑을 받지 못해서 자식한테 애착이 엄청나고 아빠는 밖으로만 계속 싸돌아다니고, 그래 엄마는 더욱 외로워서 막 자식을 어떻게 내 손아귀에 잡아 넣을까 막 이렇게 미친 거지. 그, 그, 그런 지구석에 결혼하면 죽는 거야. 죽어 죽어. 지옥이야. 만나봐야지 사전에. 알았지? 일 년 정도는 숨길 수 있단 말이야. 속인단 말이야. 철저하게. 우리 집안의 비밀을, 우리 부모의 비밀을, 진짜 모습을 안 들키기 위해서, 나에게서 그게 안 나오게 하기 위해서 일 년 동안은 그 남자가, 그 여자가 철저하게 자기를 숨길 수 있단 말이야. 자기 집을, 자기 본가를 못 들어오게 하고, 아, 그, 뭐 나중에 그 결혼하고 나서 자주 보고, 또 뭐야, 뭐야, 저기, 뭐, 그렇게, 그렇게 합시다. 이렇게 자꾸 피한단 말이야. 만나야 돼. 자꾸 만남을, 자기 가족을 만남을 피하는 것은 다 이유가 있어. 그럴수록 더 만나야 돼. 열매를 보면 뿌리가 알 수 있어. 열매, 응? 이걸 열매를 하자. 열매, 어? 열매를 딱 보면 이, 이거 뿌리가 이 뭔지, 이게 썩, 썩었는지 똥인지 쓰레기인지 안단 말이야. 알지? 잘 들어. 잘 들어. 내가 하는 말을. 상담하다 보면 이런 사람들 천지야. 통곡을 해. 그땐 소용없어. 애까지 있어. 그땐 소용없어. 알았지? 아, 참. 자, 여기까지 하고. 이번 주 토요일 보자. 이번 주 토요일 며칠이야? 이월 사일 서울에서 어, 한 몇 년 만에 심리치료 세미나를 이제 한다. 음, 코로나 때문에 못하고 이제, 이제 실내에서도 마스크 안 껴도 되니까 이월 사일, 어, 요번 주 토요일, 어, 영상 밑에 그 설명 심리치료 세미나 블로그 참조해서 참여하시오. 자, 형편이 너무 안 되면 그 참가비가 너무 비싸다 싶으면 내한테 문자로 줘. 그럼 좀 깎아줄 수도 있어. 알았지? 음. 아무튼 심리치료 세미나는 이제 연애고자, 부부 갈등, 우울증, 대인관계가 안 되고 그런 사람들이 많이 와. 이번에는 뭐 사람들이 많이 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와봐. 어, 자, 무서워하지만 뭐 이상하게 뭐 코가 세 개, 눈알이 세 개, 뭐 침 질질 흘리고 그러한 무서운 사람들이 혹시 온 거 아니야? 걱정하지 마, 걱정하지 마. 그렇지 않아. 멀쩡해. 알았지? 멀쩡해. 뭐 무서워하지 마. 알았지? 재미있고 유익해. 알았지? 자, 고맙습니다. 참, 음, 좋아요는 필수.